개.
아, 아, 소리, 소리 너무 싫어.
아, 엉덩이.
아, 오. 아니, 뛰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 발발발발.
아, 뭔 소리야.
아, 여기 목소리 울리는 거 봐.
아, 소리.
갑시다.
빨리, 빨리 앞으로 가.
아니, 왜 이거 목소리 울리는데?
오! 무슨 소리야, 계속 자꾸.
문 열리는 소리.
<laughs> 왜 이렇게 리얼해?
아, 얘 막다른 길이야, 막다른 길. 여기 비춰줘.
어, 뭐야, 거기 뭐 있는 거 아니야?
여기도 막다른 길 같은데?
아, 잠깐만.
응.
<laughs> 부금도 하나 없이 이렇게까지 적막할 일이야?
어, 여기 이거 대형축 들어줘.
어?
아,
이거, 이거.
어, 이거, 이거 가져가야 돼. 대형축 들었어?
뭔데?
이것만? 방사선 수치 증가하는데?
응?
우리 잠깐 나가자. 나가서,
어, 들게 아까 없었는데?
나가서 문 밖에다가 이거 놓고 오자. 이거, 여기 이거 쓰레, 쓰레받기 주워줘.
난 거야? 아, 됐다.
근데, 잠깐만, 근데 우리 지금 딴 데, 딴 데로 왔는데?
이거 주워, 딴,
됐다, 됐다.
여기 아니요?
딴 데로 왔어?
좋았어.
아, 여기다. 근데 이거 배,
이거, G, G.
응.
근데 배터리 너무 빨리 닳는다.
그, 잠깐 잠깐 들어줘야 돼.
어둔,
이미 충분히 어두운데?
고고고. 우리가 아까 코어를 빼버렸기 때문이지.
해버렸다고?
어,
아, 방금 당신이 들고 온 거?
응.
저기요.
어, 여기 대형축. 이거 들어줘.
아, 오케이.
얘도 바깥에다 놓고 오자.
<laughs> 이렇게 소리가 웃기냐, 이거. 여기서 소리 이렇게 되는 게.
잠깐만, 여기 맞아? 나 길치야. <laughs> 아니다.
나와, 나 여기 있을게.
가자.
대체 우리 등 가방이 야광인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건 아닐걸.
여기 막혔어.
왜 발포시 그러면,
여기 막혔단 데지.
응. 새로 문 열어야 되나? 저 안쪽에 문 있지 않았나, 여기?
그러면은,
여기도,
이 문 있는데?
어디?
여기 문 있어, 끝에.
어디 갔어, 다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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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고 가지 마. 아, 그러네.
어.
아니, 이거 가 지나다니다 보면은 건전지 같은 거 있어?
아, 그냥 앞뒤 문이었네?
아니, 없어.
없어?
어, 그렇네. 어, 없어.
코어를 너무 빨리 빼버린 거 아니야?
그런가?
알아서 다니, 알아서 다니쇼.
그냥 끝 아니야, 이거 그러면? 막힌 데 다 갔잖아.
안, 여기 이쪽에 점프하는 데가 있긴 한데, 우리가 너무 어두워서, <laughs>
응. 어.
여기?
어, 거기 점프해서 가야 되는데, 얍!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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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 펴 죽었어? <laughs> 말이 없어.
나 근데 우리, 우리도 낀 거 같지 않니?
어, 나 낀 것 같은데.
우리, 우리 꼈는데? 잠깐만.
아, 컨트롤 앉아서 일어. 앉아서.
아, 거지 같은, 여기, 여기 먼저. 죽은 자는 말이 없다.
아, 죽으면 말 못해?
어, 머리 안 들려. 어, 섬광탄이다.
어?
섬광탄.
어.
그냥 올라갈까? 우리?
그래.
우리, 혼자 남은 표를 위해서.
우리. <laughs> 씨.
아, 근데 어디, 어디야, 우리? 여긴가? 어디야?
어, 우리 다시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같은데?
그치? 다리, 다시 먼저 뛸래?
어. 여기?
어, 여기, 여기, 거기, 거기 말고, 여기, 여기 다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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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리가 있다고?
아, 아니, 거, 거기 맞아. 가서 천천 좀 비춰줘.
이야! 됐어.
야! 가자고.
아, 이게 골 때리네. 웃기다. 어쩌냐? 이 편 어떡해?
아니, 저 사람, 아, 이거 딱 이거 들어, 들어줘야 돼. 이거 다, 이거, 이거 뭐지? 이거 하나도 못 들어?
나 양손 사용 중인데?
됐어, 가자.
아, 됐어? 가자.
이제 슬슬 개가 나올 때야. 조용히 가야 돼.
해?
조용히 가야 된다고.
조용히, 아, 말하지 말라고?
음. 주변에 뭐가 기어다니는 게 있으면은 앉아서 가야 돼. 어? 싸늘하다.
아니다. 펴가 자꾸 외마디 비명지르고 간 게 생각이 나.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알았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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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왜, G, G, G. G 눌러서 가죽을 더 버리면 돼. 됐어? 이제 왔어, 왔어?
어, 왔어, 왔어.
문 닫고.
<laughs>
우리 구십사 달러 벌었어!
야, 쩐다, 쩐다. 근데 우리 아직 부족한 거 아니야?
많이 부족하지. 하지만 이틀 남았으니까. 아니, <laughs> 폐가 죽어서, <laughs> 폐가 죽어서, 이제 저거 손해보험 돈 내야 돼, 우리.
아, 씨. 손해보험도 있냐고? <laughs>
어, 사망하면 사망보험 내야 돼.
아니, 보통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우리한테.
어쩔 수 없어. 우리는 노예이기 때문에.
아, 개웃겨.
아이, 준내 억울하다고. <laughs> 아니, 걸어가는데 직진했는데 그대로 떨어지면 어떡해.
<laughs> 다 왔어?
아니, <laughs> 진짜 그냥 외마디의 비명과 함께 그냥 <laughs> 사라져버렸어.
아,
<laughs> 아니, 딱 그냥 그대로 떨어졌다고 쩍 빼는데.
아, 영상 찍기 시작하기 잘했다.
벌써 열두 시야.
와.
어?
아, 벌써 하나 발견. 지뢰가 있다고?
사십구 원짜리야. 어?
어.
뭐라고?
바닥에 지뢰 있어.
지뢰가 있대.
지뢰 피해서 가면 되긴 했는데.
응. 어, 바닥 지뢰 조심. 아니네?
네?
지뢰 아니었네? 잠깐, 이거 뭐야? 주면, 아, 이거 줄 수 있는 거다.
어, 어, 여기 엄청 많아. 여기 엄청 많아. 이거 많이 주워줘. 열쇠 있다.
주전자도 있네?
두고 올까?
들 수, 들 수 있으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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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두고 오자.
일단은 줄 수 있는 건 다 주었음.
나도 주전자 하나 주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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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백, 백육십칠 원. 우리 이거, 이거 가지고 집 가도 돼. 우리 집 가도 돼.
그냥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다 들 수 있어?
나, 나, 나. 어, 주사기. 어, 됐다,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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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이제 우리, 우리 집 찾아야 돼.
와!
우리 집이 어딜까?
돌아가는 건 이게 안 뜨나, 스캔해?
아니, 함선이라고 떠. 근데 그, 그쪽 가까워 근처에 해야지 뜨거든? 그리고 걔는 한 시부터 나온대, 님들아.
한시?
아,
아,
길이 어딜까? 님들아? 님들아? 어디 갔어? 님들아? 어?
어? 에? 에? 문 어디야?
반대로 왔다, 반대로, 반대로.
야, 이상한 소리 난다, 이상한 소리 난다, 이상한 소리 난다, 이씨!
뭐, 뭐야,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얌얌 벌써 사라졌는데? 얌얌 죽었니?
님들아, 밖에, 밖에 내가 죽은 게 있어.
밖에 내가 주운 게 있어. 당신 죽었어, 혹시?
그, 얌얌이 죽은 것 같은데?
죽었대. 조용히 해. 떠나? 알았어. 아니야, 잊지 않을게. 갈게. 가자.
아이템은 주웠어?
아니, 못 주웠어. 가자.
저런.
어차피 삼 일이니까.
가자, 가자. 어떻게 출발함?
<laughs> 몰라.
어떻게 출발해? 아! 어떻게 출발해? 어떻게 출발하지? 출발.
배 레버? 아,
아, 있다, 있다. 하나 출발할게.
할게.
그 개였나?
어? 벌 뭐야?
벌한테 주는 거야? 아니면 개한테 주는 거야?
우리 저거 뭐해? 어떻게 해야 돼?
몰라, 얌얌 살할 때까지 기다려야지.
아, 사망.
뒤에 막 다시 받았는데, 님?
아니, 왜? <laughs> 나 왜? <laughs> 나 뭐 했는데?
아니, 그, 그, 그 웜이라는 애가 있거든?
어. 개였어, 벌이었어? 아, 오.
그, 그 바닥에서 땅에서 튀어나온 애가 있어. 근데 걔가 그 일정 범위에 지나가면은, 지나가면 살 수 있는데 내가 너무 무거워가지고 못 살았어. 뛰지를 못하겠더라고.
저런.
그래.
그래서 삽이 없어졌다는 뜻입니다.
네?
그니까, 삽이 없잖아. <laughs> 삽과 함께 죽었어.
아, 철제삽 살 돈 없어.
와, 이거 팔면 나오지 않을까?
아이씨.
근데 아직 하루 남아가지고
우리 거지야?
팔아?
하루 더 갔다 올 수 있긴 하거든?
그럼 가자.
일단 갔다 오자.
하루만 더.
우리 이번에 조심해보자. 아무도 안 죽게.
좋아. 그러면은 experimentation.
어차피 우리 할당량 자체 다 채운 거 아니야?
이번에
어,
죽지만 않으면 딱히 다 같이 전멸하면 저 물건 다 잃어버리거든.
손전, 손전등 충전해주세요.
아, 충전해놨어요.
갑시다.
갑시다.
우리 여기서 코어를 좀 빨리 뽑지 말자.
그러자. 그냥 냈다 좋아서 뽑았어.
나중에 뽑아, 나중에.
올라간 데가 있네?
아, 내가 앞이라서 안 보여. <laughs> 구잔이 앞에 가야 돼.
귀여워.
뭔 소리야?
이거, 저거 나오는 거, 가스 나오는 거.
엄마 깜짝아.
우리 새끼야.
감자야.
뭐야, 여기 미로야?
여기는?
아무나 접할 수 있다는데 하메 콘더시?
나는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
막힌 길.
막혔어요.
근데 막힌 길 아니야?
아니네? <laughs> 미안.
저,
저기요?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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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기, 뭐, 아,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 아, 죄송합니다.
아, 뭐가 뭐 없는데?
어, 뭔가 있다.
저거 뭐, 저 아니냐, 아니야?
대왕나사.
오, 내가 이거 엔진 들게.
주워라. 주워라, 신꾼들아.
뭔 소리야?
이거 뭐야, 뭐야, 이상해. 일단 우리,
여기도 다른, 다른 출구가 있, 어, 여기 열쇠 있네? 나 못 주워.
나 왜 안 주시냐? 아, 아, 그럼 죽여야 되는구나.
내가 주웠어. 나 주웠어. 이게 뭐야? Fire exit?
이거 출, 저기 다른 출구. 얘들아, 갈까?
오. 나쁘지 않죠?
가자, 가자, 가자. 우리 굉장히 일찍 출근하고 일찍 퇴근하네.
아,
굉장히 이상적인 회사야.
대박이다.
그 일과 삶의 밸런스가 잘 잡혀있네.
아, 어지러.
아, 어지러워. 집 어떻게 가?
잘.
어디 방향이야?
어디야? 여기 같은데?
어, 아, 저쪽 맞네.
어디야?
어, 아까 이쪽 떴는데 어디 갔지?
저기 있다.
아, 벌꿀 채집하는 게 그렇게 재밌는데.
유튜브 보니까 그래 보이긴 하더라.
누군가는 죽어야 되는.
나 팔십 원이니까 이득 아니면 한 명 주고 <laughs> 주시면?
야, 우리 이백육십 원 벌었어.
얼.
야, 일 열심히 했다.
삼백, 삼, 삼백육 원이네, 총.
괜찮네.
어, 그냥 각각. 어, 나, 나, 나 놓고 갈 뻔?
어, 어머.
굉장히 위험했어. 굉장히 위험했다고. 가자.
아,
아, 껌이구만.
아, 일 열심히 했다.
껌이다, 껌이야.
그렇다.
벌써 옆에서 벌집 소리 들리는데?
어, 지나갔어, 근데.
여기 천육백오십일 원이래. 얻을 수 있는 금액이.
네?
최대 금액이?
아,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게?
어. 와, 벌 가져올 자신 있는 사람. <laughs>
흠.
저 가져오면 우리 출발할 수 있어. 쟤네 이렇게 가까우면은 삼, 사 나도 들어올 텐데.
아, 여기서 있으면 상관없긴 해. 저거 벌,
삼, 사에서도 죽던데, 보니까.
일단은, 우리 뒤질, 더 저거, 건물 찾자.
된장.
저 벌은 마지막에 데리고 와도 된대. 갖고 와도 된대. 우리 이륙하기 전에.
음,
근데 여기는 아닌 것 같다, 어쩐지.
아닌 것 같아.
어, 정문 뜬다.
어, 어디?
아, 저기 뜬다.
이쪽 방향으로, 어.
아, 뜬다. 아, 너무 먼, 먼다?
개먼데?
뭐, 먼 것 같은데?
그니까.
여기도 벌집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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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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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렇게, 어, 무서워.
어, 어, 저거.
내가 무서워. 내가 무서워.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저기요! 무섭다고 뛰면 어떡해요!
어, 저기 문 있는 거 아니야? 저 옆에?
아니야, 죽었어? 안 죽었네? 이제 우리 어떻게 올라가라고! <laughs>
어, 옆문이다, 옆문.
아, 아, 깜짝이야.
아, 너무 웃긴다.
아니.
어? 잠깐 이거 밖에 두고.
에?
아,
이거 뭐 돌아가는 소리가 뭐야?
들어갈 것 같은데? 잠겼대, 잠겼대.
아,
여기.
아, 우리 삽 안 샀네, 그러고 보니까.
나 있어, 나 있어.
아, 걔, 어, 저기도 화학용기 있다. 양손 사용인데 두고 올까?
그래.
와? 지금 내 몸이 빨개졌는데 이거 다 다쳤다는 거야?
아무래도
그래.
여기 잠겼네.
화학용기 두 개면은 얼마지?
얼마야?
못 봤는데, 그건?
그거 스캔하면은 떠. 어? 야, 야, 블레, 블레 소리, 블레, 블레, 블레.
어, 어, 어,
어디서 블레 소리 나지 않았어?
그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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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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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어, 어, 야, 야, 도망가, 야, 도망가, 도망가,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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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어, 어디 가야 돼, 근데?
몰라.
내려가?
몰라, 몰라, 나 내려갈래.
그니까 얌얌 말 없었는데 죽은 거 아니야?
막혔다. 완전 죽은 거 같은데?
다시, 그니까. <laughs> 죽은 거 같은데?
우리 갈래?
가자. 들어갈 수 있을까?
어디가?
모르겠어. 일단 조용히 해보자.
어서 와.
어?
벌써 다 잃어버리는 거 아니야? 집에 있는 거?
<laughs> 잠깐만, 너 혼자 남은 거야?
저 정면 돌파가 안 되는구나. 그냥.
쟤, 쟤는 눈 마주치면 죽어.
아, 오.
이 사람, 이 좀 있으면 손전등 꺼지겠는데?
그니까. <laughs>
아니, 나 빼고 다 죽으면 어떡해.
아, 저 그 뒷문을 아예 못 나가네?
저 밑에 빨간 불은 뭐야?
<laughs> 이제 그저 아무 말도 못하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
어!
아, 그거 어떻게 하냐고.
아, 너무 웃긴다.
어, 잠깐, 한손 내 모든 패턴 무시했다고? 야, 우리 돈 날렸다.
어? 손 다 날렸어, 우리?
어.
거짓말.
그냥 나, 아,
그러다 그냥 다 팔아버려.
거짓말.
이제
우리 다, 어, 진짜 다 잃어버렸네?
우리 갑자기 거지 됐어. <laughs>
<laughs> 그니까.
거, 거짓말. 이거 다 거짓말이야.
열 사람 남았다, 우리.
한 명이라도 살아 돌아왔어야 했는데 다 죽어가지고.
이건 거짓말이야.
어머.
나갈 수 있는 데가 없었어. 나한테 뭐라고 하지 마.
이건 다 거짓말이야.
그나저나 형님이 내 목소리가 안 들린다는데 어쩌지?